네, 이번 영상에서는 스팀에서 출시된 게임이죠. 나인팅게일을 여러분들의 윈도우 PC 활용해서 같이 24시간 동작하는 사설 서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진행되는 모든 명령어 등은 제가 고정 댓글란에 매뉴얼 URL 남겨드릴 테니까 영상과 함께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서버로 사용하실 윈도우 PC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진행하실 작업은 여러분들의 공유기에서 port forwarding을 진행하겠습니다. 자신의 네트워크 환경에 공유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port forwarding은 그냥 건너뛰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분들은 공유기 한 대 두시고 그 아래쪽으로 PC라든지 TV, 핸드폰과 같은 여러가지 device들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이런 사설망 환경 이용하시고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자신의 공유기로 접근을 하셔서 port forwarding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브랜드별로 port forwarding 할 수 있는 UI는 조금 다른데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자신의 port forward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서버로 이용하실 PC의 사설 IP 쪽으로 UDP 7777번 하나만 port forwarding 걸어주시면 되고요. 매뉴얼에 브랜드별 port forwarding 하는 영상 남겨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 참조하시면서 UDP 7777번 port forward 해주시면 되고요. 자, IP 타임을 기준으로 port forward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공유기들은요, port forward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IP 타임은 플러스고요. 아마 추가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해서 port forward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규칙 이름은 아무거나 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나인팅게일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종류는 그냥 건너뛰고요. 자, 여기 프로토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중요합니다. 기본값 TCP일 텐데 클릭해서 UDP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외부 포트, 내부 포트 이렇게 두 개 있죠. IP 타임은 두 개가 있는데요. 공유기마다 이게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부 포트만 있는 경우도 있고 외부 포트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있는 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IP 타임은 둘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외부 포트에 7777번 넣어주시고 내부 포트에도 7777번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범위 지정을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냥 공란으로 두시거나 아니면 똑같이 그냥 7777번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트 번호 작성해 주셨으면 IP 주소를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서버로 사용하실 PC에 내부 IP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92.168.0에 160번입니다. 자신의 내부 IP 주소 확인하는 방법은 매뉴얼에 자주 하는 질문 포스팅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내부 IP 넣어주셨으면 추가 버튼 눌러서 port forward 규칙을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이름 나이팅게일, 연결해야 될 프로토콜은 UDP, 그리고 외부 포트, 내부 포트에 7777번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버로 사용하고 있는 PC의 내부 IP 192.168.0에 160번 이렇게 작성하셨으면 port forwarding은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방화벽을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화벽은 여러분들의 윈도우 OS에서 개방을 해주시는 거고요. 윈도우 OS에서 자체적으로 방화벽이라는 게 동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port forwarding 했던 UDP 7777번 개방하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터미널 관리자 모드 있죠. 실행합니다. 참고로 윈도우 10 쓰시는 분들은 파워쉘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제 윈도우 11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제가 개인적으로 권고드리고요. 터미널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하겠습니다.
파워쉘을 이렇게 실행해 주셨으면요, 제 매뉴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매뉴얼 스텝 2번입니다. 윈도우 방화벽 개방이라고 해서 이걸 전체적으로 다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복사하고 터미널로 돌아가겠습니다. 복사했던 명령어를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붙여넣기 되고요. 나이팅게일이라는 룰 이름으로 해서 inbound 들어오는 규칙이죠. 7777번 UDP를 허용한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메시지 출력되죠. 방화벽은 정상적으로 개방 완료됐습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게임 서버를 설치하겠습니다. 제 매뉴얼 스텝 3번이죠. 스팀 CMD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를 이렇게 안내하고 있는데요. 이걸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직접 진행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스팀 CMD 홈페이지 있죠. 이거 클릭해서 홈페이지로 이동하신 다음에 여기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다운로드 링크 있죠. 요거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완료하셨으면 이렇게 zip 파일 보실 수 있죠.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압축 풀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스팀 CMD 압축이 풀렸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steamcmd.exe 이렇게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한 단계 위로 올라가서 이 폴더의 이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압축을 푸시면 steamcmd라고 이렇게 나올 건데 요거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 원하시는 이름으로 변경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나인팅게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변경할 거고요. 다만 주의하실 사항은 한글 쓰시면 에러 날 수 있습니다. 스팀 CMD 프로그램은 한글 디렉토리를 인식 못하기 때문에 이름을 변경하실 때는 반드시 영문 이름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 다운로드 폴더 위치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위치로 옮겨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이 디렉토리를 오려내기 한 다음에 C 드라이브 최상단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앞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사항은요. 윈도우 바탕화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윈도우 아이디에 한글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이 바탕화면의 디렉토리명에 한글이 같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스팀 CMD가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바탕화면은 쓰지 마시고 이렇게 C 드라이브 혹은 D 드라이브의 루트 디렉토리에 폴더 옮겨서 영문 이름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폴더 준비되셨으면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서버 설치할 건데요. 서버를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 배치 스크립트로 만들겠습니다. 여기 있는 빈 공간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새로 만들기, 그리고 텍스트 문서에서 txt 파일을 이렇게 하나 생성하고 뒤쪽에 있는 .txt 있죠. 여기까지 전부 선택해서 파일 이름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겠습니다. 배치의 이름은 update.bat 이렇게 주고 엔터 치겠습니다. 파일 확장명 변경하겠냐고 물어보죠. 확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update.bat 파일이 생성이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확장명까지 출력이 돼야 되는데 확장명 안 보이시는 분들은요, 여기 오른쪽에 보기 있죠. 클릭하시고 아래쪽에 표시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확장명 보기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체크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체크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처럼 이렇게 확장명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안에다가 이제 설치를 할 수 있는 스크립트를 한 줄 삽입하겠습니다. 배치 파일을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 버튼, 그리고 여기 메모장에서 편집 있죠. 클릭해서 메모장으로 편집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 열어주시고 제 매뉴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스팀 CMD 다운로드 했던 메뉴 있죠? 그 아래쪽에 보시면 update bat 파일 생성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스크립트 한 줄 넣어놨죠?
이거 쭉 다 복사하신 다음에 텍스트 에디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사했던 내용을 여기에 그대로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스팀 CMD, 로그인, 앱 ID 이렇게 들어가면서 설치가 되는 구조입니다. 붙여넣기 해주셨으면 파일에 가서 저장하고 이제 텍스트 에디터는 닫겠습니다. 자, 준비 끝났고요. 이제 여기 있는 update.bat 파일 더블 클릭해서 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더블 클릭해 주시면 스팀 CMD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나이팅게일의 게임 엔진을 다운로드 진행할 겁니다. 대략 용량은 10GB 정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PC 사양이나 인터넷 속도에 따라 시간이 다소 소요될 수 있으니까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터미널이 탁 종료되면서 이렇게 파일들이 생성이 되는데요. 아직 게임 엔진이 설치된 건 아닙니다. 한 번 더 update.bat 더블 클릭해서 게임 엔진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실행에는 update.bat 파일 두 번 돌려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이팅게일이 설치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용량은 대략 제가 10기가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설치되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이렇게 두시고 다시 좀 기다리겠습니다. 네, 대략 4분 정도 시간이 흘렀고 설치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 터미널은 자동으로 종료되고 아까 전보다 더 많은 파일이 생성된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 전에 간단한 안내사항 하나 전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서버 설치하시고 운영하시다가 개발사에서 새로운 패치를 아마 내놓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 기존의 게임 서버는 종료해 주시고 우리가 방금 전에 설치했던 이 update.bat 파일 기억나시죠? 요거 그냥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주시면요. 자동으로 버전 체크한 다음에 필요하다면 업데이트 진행해 줄 겁니다. 따라서 서버 운영하시다가 게임사에서 패치 내놓으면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하면 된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가벼운 설정 작업 마무리 짓고 서버 기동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의 서버 엔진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스팀으로 이렇게 들어오신 다음에 이동하셔야 될 디렉토리는 여기 보시면 스팀 Apps 있죠? 스팀 Apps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Common이라고 하는 폴더 있고요. 여기에 nightingale dedicated server라는 폴더가 만들어질 겁니다. 여기 안에 여러분들의 게임 엔진 모든 파일들이 저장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나이팅게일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환경 설정 파일이 있는데 해당 파일을 세팅해놓고 서버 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렉토리는 여기 nwx 안으로 들어가시고 config라는 폴더 보이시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example server settings ini 보이시죠? 이거를 일단 복사하고 같은 디렉토리에 그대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뒤쪽에 있는 복사본 부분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example이라는 부분 여기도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서버 세팅 ini 이런 이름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모장에서 편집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향후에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옵션들 가이드 해드릴 예정이고요. 현재 기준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starting 난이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easy, medium, hard, extreme이라고 되어 있죠.
네 가지 중 하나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easy죠. 쉬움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요거는 따로 변경하지는 않겠습니다. 패스워드, 다시 말씀드려 여러분들의 서버에 접근할 때 사용자들이 입력해야 될 패스워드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234라고 쓰도록 하겠고요. 관리자 권한을 획득할 수 있는 패스워드도 마찬가지로 여기 let me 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워주시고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 4개로 이렇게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해주셨으면요. 파일에 가서 저장하시고 종료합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죠. 이제 다시 디렉토리를 위로 올라가서 나인팅게일 server.exe 파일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 이 파일을 이용해서 서버를 구동할 건데 이 파일 자체를 더블 클릭한다고 서버가 작동되지는 않습니다. 서버를 구동기로 만드는 방법은 일단 이 파일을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오른쪽 버튼 누르신 상태에서 드래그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쉬운 구동을 위해서 바탕화면 쪽으로 당길 거고요. 자, 이렇게 놓아주신 다음에 바로가기 만들기 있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폴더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닫아주시고, 자, 이 파일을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하겠습니다. 자, 대상이라는 부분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나인팅게일 엔진이 설치되어 있는 exe 파일의 절대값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고요. 자, 끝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한 칸 띄워주시고 마이너스 로그라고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나인팅게일 절대값 위치 나와 있고 한 칸 띄우고 로그라고 이렇게 입력했으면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모든 준비 끝났고요. 이제 여기 있는 바로가기 버튼 더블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서버가 이렇게 기동이 됩니다. 서버 올라가는 데까지 대략 1분에서 2분 정도 소요되고요. 잠시 기다립니다. 서버 기동이 완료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게임 모드가 ready 상태로 되었다라는 메시지가 뜨면 여러분들의 서버 기동 준비가 완료된 거고요. 자, 당연한 내용이죠. 여러분들의 서버가 운영되는 동안에는 앞으로 이 터미널 창 절대로 닫으시면 안 됩니다. 이 터미널 창 닫게 되면 게임 서버도 같이 꺼지니까요. 게임 서버는 24시간 동작해야 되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의 PC는 앞으로 절대 끄시면 안 되고 항상 운영을 하셔야 되고요. 나는 내 PC를 24시간 돌리고 전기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유료 강의로 출시될 제 다른 영상들, 예를 들면 구글 클라우드라든지 시놀로지 NAS 사용해서 서버 올리는 영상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미널 창은 최소 모드로 내려주시고 이제 게임 즐겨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의 친구 지인분들은 외부에서 공인 IP 타고 여러분들의 서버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공인 IP를 확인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최종 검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들어오신 다음에요, 내 IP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의 공인 IP 주소를 알려줄 겁니다. 반드시 서버로 사용하실 PC에서 이 작업을 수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IP를 여러분들의 친구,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되고, 불특정 사용자분들에게는 이 IP를 노출하는 걸 권고드리진 않습니다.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사용자분들과 함께 게임을 즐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IP까지 확인하셨으면 이제 게임 실행해서 우리가 구축한 서버에 접속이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 실행했고요. 접속을 위해서 플레이로 가겠습니다. 캐릭터 선택해 주시고, 자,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이렇게 Join Game, Host Game 메뉴 나오죠. 우리는 서버를 구축했고 그 안으로 접속을 할 거니까 여기 있는 Join Game 하겠습니다.
Connection type 나오는데 스팀 나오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IP LAN 있죠? 선택합니다. 자, IP address 부분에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저랑 같이 확인하셨던 공인 IP 주소 있죠? 그 IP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방장이신 분들은 사설 IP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사설 IP를 넣을 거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포트포워딩 했던 IP죠. 192.168.0에 160번 넣어주신 다음에 포트 번호는 기본값입니다. 7777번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설정했었던 접속 패스워드 기억나시죠? 1234 이렇게 주시고 플레이 버튼 눌러서 서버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제가 구성한 서버로 이렇게 정상 접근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방식 사용하셔서 자신만의 서버 구축하시고 친구, 지인분들과 함께 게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만의 서버 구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에피소드도 빠르게 준비해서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이상 테크팀이었습니다.